전자피부란 인간의 피부를 모사하여 인공피부 또는 로봇 피부로 활용할 수 있는 차세대 전자소자입니다. 그러나 기존의 연신 센서 기술은 한 소자가 한 가지 기능만을 가지기 때문에 전체적인 집적도를 높이기 어렵다는 문제가 있었고, 다기능 센서 또한 굽힘만 가능하여 딱딱한 표면 위에 붙여서 사용할 수는 있지만 실제 피부처럼 연신이 가능하지는 않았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연신성 고분자 전해질을 이용해 온도와 변형 정도를 독립적으로 측정할 수 있는 다기능 센서를 개발하였고, 기존 센서로는 측정할 수 없었던 밀기, 꼬집기, 비틀기 등 다양한 자극을 측정하는 데 처음으로 성공했습니다. 고분자 전해질은 이온성 전도체로서 측정하는 에이씨 주파수에 따라 측정되는 전기적 성질이 달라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주파수에 따른 고분자 전해질의 임피던스 변화 그래프로부터 상대적으로 낮은 주파수 영역에서 이온 저항값을 측정하고, 상대적으로 높은 주파수에서 정전 용량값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이를 이용하여 연신성 고분자 전해질의 전하 완화 시간을 구할 수 있습니다. 전하 완화 시간은 변형 정도에 영향받지 않고 온도에만 영향을 받기 때문에 연신에 무관하게 온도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하 완화 시간을 이용하여 정전 용량을 보정함으로써 온도에 무관한 연신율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즉, 연신 가능한 단일 센서로 온도와 연신율을 독립적으로 측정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연신 가능한 다기능 센서의 집적화로 이온, 전자피부를 구현하였고, 이온, 전자피부와 기판 사이에 마찰이 적은 층을 도입하여 실제 피부가 주름지는 현상을 더 자연스럽게 모사하였습니다. 해당 이온 전자피부에 손가락으로 자극을 주었을 때 온도 변화로 접촉 지점을 알 수 있고, 연신율로 연신이 가해진 부분을 알 수 있습니다. 온도 프로파일과 연신율 프로파일의 조합으로 밀기, 꼬집기, 비틀기 등 다양한 자극을 측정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번 연구는 인간의 촉각 수용체와 신경 전달을 모사한 전자피부 개발로 피부 부착형 센서와 의수, 로봇에 필요한 센서 등을 구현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